이거 진짜 괜찮다.
맛있지?
응.
밥이랑 라면을 한꺼번에 해결하는.
응. 뭔가 밥이 들어가 있는 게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아. 왜?
이건 처음 이사 왔을 때 선물이고,
왜 그때 사준 거야? 미친.
이사 왔을 때. 뒤에 거울은 지금 사준 거고.
난 저 거울 사주면서 아, 내가 지원이 처음 이사 왔을 때 아무것도 안 해줬네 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
이거!
응. 마야.
안녕하세요. 여기 립톤 잔이 있는데 립톤 아이스티를 타 먹어 보려고. 소주에다가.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딨죠?
전 오감.
아, 제가 끄낸 적이 없죠.
<laughs> 네.
쏘리. 다녀올게요.
피치랑 망고네.
맛이 선택을 할 수 있었는데 피치랑 망고 맛있을 줄 알았어.
<laughs> 표정 봐.
그래가지고 어떤 맛일 것 같으세요?
지리네. 피치 망고라고 하면 일단 제가 방금 오늘 이디야에서 피치 아이스티를 먹고 왔는데 그 생각하는 맛에서 약간 뭐랄까 약간 달콤함이 조금은 중화될 것 같긴 하네. 약간 망고 맛 때문에.
아, 완전히 완벽하게 달진 않을 것 같다. 네, 한번 해볼게요.
너가, 응. 보이시죠? 이 립톤과 알코올 이 비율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량대로 한번. 립톤에서 추천하는 대로.
네네 네. 네.
내 두꺼비.
왜 하나만 해? 아, 저게 끝이야?
아니, 있어.
응.
이거 한번 섞어서 먹어봐, 이따가.
응.
이거 빨리 하고서 치킨이 탈 것 같거든요.
<laughs> 아, 저게 알아서 꺼지는 게 아닌가요?
아니.
아, 너는 이미 인상을 쓰고 있으면 어떡하냐고. 너는 생각보다 괜찮은데? <laughs> 넌 표정이 먹기도 전부터 이미 인상을 쓰고 있었어. 이미 얘 맛을 판단한 거야.
생각을 어떻게 하신 거죠? 한숨.
<laughs> 아니,
아, 약간 얼음이 있으면 좀 맛있으려나?
아, 좀 시원하면? 또 얼음까지 쏟는다.
아니, 얼음 없어.
<laughs> 근데 아, 치킨 끓어? 그러니까 내가 생각한 것처럼 되게 이 복숭아의 단맛이 엄청
조금 더 할까?
없진 않아. 응.
아, 근데 망고가 좀.
망고의 그 느끼한 단맛이 조금 아쉽긴 해.
그러면은 이렇게 말해봐. 생각보다 괜찮은데 다음 잔을 또 타준다고 하면은
그냥 술 먹겠습니다.
아, 그냥 only 알콜.
<laughs> 그냥 진로 먹겠습니다.
네.
이건 선물 받은 거야?
이거 산 거지? 내가 샀어.
너가?
잼이 묽네.
물가?
응.
계란이 너무 귀여워.
아, 이렇게 됐을 줄 알았어. 어떡해.
쟤 때문이야?
어. 네가 안 꺼줘서.
그러게, 안 탄내 나네.
이렇게 하면 감 좋겠지?
화이트 테이블이라 그런지 굉장히 맛있어 보여요. <laughs>
쓸 수 있는 거야?
<laughs> 맛있다.
응. 맛이 없을 수가 없지. 어떻게 딸기잼이랑 케찹이 잘 어울릴까? 이 레시피 너무 좋아. 내 인생 토스트.
응? 아닌 것 같지 않아? 이거 봐. 여기 이렇게 이가 중앙에 있는데.
응. 아니, 맞는데?
맞아?
응.
아, 맞네.
이거는 하나 며칠 써보고 알려줘. 체인이 좀 더 짧았으면 좋겠다라던가.
응. 그냥 달랑거리는 정도는 이 정도 좋을 것 같은데?
뭐라고?
근데 뭔가 나는 나오자마자 배고플 줄 알았더니 아직 그렇진 않다.
어. 시간 좀 있으면 배고플 것 같아.
대표님이 해주신 맛있는 브런치 덕분에 아주 든든하게. 오늘 뭐 찍는다 했지? 발찌만 찍는다 했어?
이거.
아, 그렇네. 내 팔에 이 자국을 빨리 없애야겠네.
반대편에 끼면 돼.
<laughs> 뭔가 나도 살려고 봤던 그런 것들도 많은 것 같아. 갑자기 이렇게 돈을 쓴다고?
아이스크림 먹고 싶대.
나는 요거.
그 색깔?
응.
이거 다 예쁘다. 이렇게 이런 조합도 너무 예쁘다.
어, 맞아. 그러면은 상품 포장으로 예쁘게
얘도 이렇게도 예쁘고 이렇게도. 그치? 소비의 이유가 있다. 응, 오, 응, 응, 응. 근데 이게 오늘에게 색이잖아. 나도 오늘 오늘에게 색으로 바르고 왔네.
그냥 이렇게? 근데 이 색깔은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
어? 어, 그 색깔은 있어야 돼.
색깔은 있어야 될 것 같지?
그냥 이렇게 두 개 사. 무난하게. <laughs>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해. 무거워. 너무 귀여운 조합밖에 없는걸?
너무 너 스타일인데? 야, 그 조합도 딱 너. 도장 덕후인 이 대표에게 걸려버렸다.
너무 귀여운데? 그래, 샘플이 없나 봐. 찍은 거.
이런 거.
음.
착용해보세요. 이런 조합도 예쁘다.
이거는 그냥 자기 손에 맞아야지 끼는 거잖아.
응.
안 맞으면 어떡해? 근데 맞네?
너무 예쁜 게 많다.
응, 나도 해창가에서 먹었는데? 아, 여기다. 나 여기 가봤어. 여름 반지 이런 데 찍는 게
귀여워.
이건 스티커. 콘센트가 나와, 이렇게 하면.
스타일이야?
근데 대매도 지금 막 3캠에다가 막 백업에다가 정신이 없고 막 계속.
Good. 괜찮다. 청바지 입길 잘했어. 응.
오빠 여기다가 그 저 찍어서 다 보자. 뭘? 보자.
완전 옛날 감성. 아, 옛날에 이런 거 청바지 진짜 많았는데. 청바지가 좀 들어갔네.
들어가네.
너무 눌렀어. <laughs> 아니, 너무 세게 누르나 싶더라. <laughs> 그럴 것 같은데? 진짜 잘 된다, 근데.
응.
좀 많이 찍어서 이 너가 번진 애들을 좀 없애.
귀여워.
귀여워. 아, 딱 너 감성이야.
또 마음에 들어. 당장 붙여놔야겠어.
너무 예뻐. 지금 저 쑥 우유랑도 너무 잘 어울려.
엽서에 하고 싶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
데리고 가겠대. 아니요, 내가 알아서 갈게요.
너무 예뻐. 어머! 나 아무래도 하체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응. 너?
와. 왜?
기영 언니한테 고은영 언니한테 내가 이걸 DP를 해야 되는 건가?
응. 응.
좀 난감하다. 어떻게 해야 되지?